간사님 어디 가십니까? 제 얘기 듣고 가세요. 아직 회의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도망가십니까? 간사님! 제 얘기 좀 듣고 가세요! 네, 아직 회의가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의사진행 발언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회의장을 떠난 이만희 간사의 모습을 저는 국민들께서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회의의 진행보다는 오로지 파행의 목적이 있었다는 것 역시 방금 그 자리에, 그 현장에서 목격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여야 간사 간 합의되어 있던 오늘 행안위 현안 질의를 파행시켜서 유가족과 피해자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이 오송 참사의 진상규명을 국민의힘이 다시금 가로막은 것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참으로 답답합니다. 원래대로라면 오송 참사를 포함한 수해 현장 수습이 1차적으로 마무리됐던 7월 넷째 주에 벌써 진행되었어야 할 현안 질의입니다. 그런데 7월 25일 수해 관련 현안 질의를 합의해서 행정실에서 일정 공지까지 나왔던 사항을 번복해서 취소시키고 3일 뒤에 전체 회의 개최까지 거부했던 거 여당 국민의힘이고 이만희 간사입니다. 오송 참사 이후에 꼬박 한 달이 지나서야 열려야 했던 오늘의 현안 질의도 똑같았습니다. 이미 합의가 다 마무리된 후에 일정 공지 다 하고 잼버리 질의도 필요하다면 각 의원들의 개별 판단에 따라서 진행되기로 얘기된 상태에서 협의 중에 갑자기 기습 기자회견을 하고 전북도지사 안 부르면 기관장 출석도 안 시키겠다라고 어깃장을 놓고 몽니 부린 것도 여당 국민의힘이고 이만희 간사입니다. 여당이 그렇게 원한다면 다른 날짜에 잼버리 현안 질의를 잡고 전북도지사도 출석시키자는 야당의 제안을 거부한 것도 여당 국민의힘이고 이만희 간사입니다. 심지어는 전북도지사 출석시켜서 잼버리 질의만 하고 수해 관련 현안 질의는 나중에 하자고 생떼를 쓰면서 이태원 참사 당시에 여당 의원들이 국정조사 방해하고 윤석열 정부 실체 가리는 데 급급했던 것처럼 오송 참사 진상규명 역시 정면으로 가로막으려는 노골적인 속내를 뻔뻔하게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국민 누구도 왜 벌어진 건지 납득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이 오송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책임 규명을 위해서 국회에서 그리고 국민 앞에서 누구보다 책임 있게 답해야 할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당시 지역 재난대응 총책임자인 충북도지사입니다. 이 현안 질의를 이렇게까지 억지 부리면서 막아야 한다면 그 이유는 저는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송 참사의 진상을 은폐하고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지자체장이 국민의 생명이 희생된 이 오송 참사에 대해서 어떤 책임도 지지 않으려는 겁니다. 여당은 지금 오송 참사라는 국민적 비극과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총체적으로 나타나서 국제적 망신까지 줬었던 이번 잼버리 사태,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국회를 지켜보고 있는 이 두 사안을 두고 정치적 셈법으로 저울질하면서 정쟁으로 만들고 물타기로 본질을 흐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이 면피해보려는 몸부림이 참으로 낯뜨거운데요.
오늘 기관장 출석을 막기 위해서 행안위 출석해서 오늘 회의를 파행으로 만든 이만희 간사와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는 양심이 있다면 정말 부끄러운 줄 아셔야 합니다. 결산, 국정감사, 예산심사, 앞으로 우리 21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중요한 의사일정이 줄줄이 있는데 도대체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국회 상임위를 운영하겠다는 생각이 있는 건지도 의심스럽습니다. 마땅히 응해야 할 국회의 출석 요구를 거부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윤희근 경찰청장, 남화영 소방청장을 비롯한 소관기관장들에게도 분명히 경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인사말까지 제출을 했습니다. 업무보고 문서들까지 다 제출해놓고 여당이 시키는 대로 지침에 따라서 국회 불출석했습니다. 국민 앞에 봉사해야 할, 그리고 본인들의 책무를 소상히 해명해야 할 공직자들이 권력에 맹목적으로 충성해서 정치적 중립을 망각하고 집권여당 정치적 술수에 어울리고 있는 것은 비정상적이고 부도덕한 일임을 깊이 숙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정부가 국회와 국민의 부름을 거부하는 이런 비상식적인 행태가 또다시 우리 위원회에서 발생하지 않도록 분명한 경고를 위원장께서 표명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오송 참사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유가족들과 피해자들은 왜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이 그런 참사를 겪어야 했는지, 지자체와 정부가 예상되었던 재난에도 왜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않았는지 묻고 있습니다. 우리 상임위는 이 의문에 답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파행으로 오송 참사 현안 질의가 미뤄진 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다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대책 마련 위해서라도 오송 참사에 대한 현안 질의 반드시 필요하고 저는 필요하다면 국정조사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과 야당 위원님들께도 일주일 내에 오송 참사 현안 질의 일정을 다시 한번 잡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